MINISFORUM 비너스 시리즈 UM 칠백구십 Pro 미니 피씨가 미니 PC 시장에서 최고의 경쟁자로 떠올랐습니다. 이 소형이면서도 강력한 기기는 전문가용 워크스테이션부터 홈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컴퓨팅 요구사항을 충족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MINISFORUM 비너스 시리즈 UM 칠백구십 Pro 미니 피씨가 다재다능하고 고성능 컴퓨팅 솔루션을 찾는 모든 사람에게 탁월한 선택인 이유와 기능, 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왜 MINISFORUM 비너스 시리즈 UM 칠백구십 Pro 미니 피씨를 선택해야 합니까? 소형이면서도 강력한 MINISFORUM 비너스 시리즈 UM 칠백구십 Pro는 작은 폼 팩터에 많은 성능을 담았습니다. 소형 크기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에서 원활한 성능을 보장하는 견고한 사양을 자랑합니다. 고급 하드웨어, 최신 AMD Ryzen 프로세서와 통합 Radeon 그래픽을 탑재한 UM 칠백구십 Pro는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씨피유와 지피유 조합은 미니 피씨가 비디오 편집, 쓰리디 렌더링, 게임을 포함한 집중적인 작업을 처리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효율적인 냉각 시스템. 최적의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 UM 칠백구십 Pro는 과열을 방지하는 효율적인 냉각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급 냉각 메커니즘에는 여러 개의 히트 파이프와 조용한 팬이 포함되어 있어 미니 피씨가 무거운 부하에서도 시원하게 유지됩니다. 확장 가능한 스토리지 및 메모리. MINISFORUM 비너스 시리즈 UM 칠백구십 Pro는 충분한 스토리지 및 메모리 옵션을 제공하여 필요에 따라 확장할 수 있습니다. 빠른 스토리지를 위한 램. 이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지원하고 램을 확장하기 위한 추가 슬롯이 있습니다. 결론. MINISFORUM 비너스 시리즈 UM 칠백구십 Pro 미니 피씨는 광범위한 요구사항을 충족하도록 설계된 강력하고 다재다능하며 컴팩트한 컴퓨팅 솔루션입니다. 고급 하드웨어, 효율적인 냉각 시스템, 광범위한 연결 옵션을 통해 소형 폼 팩터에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